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비단입니다.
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기념해서
문화체육관광부와 함께하는 중국 독립운동 사적지 탐방에 같이 참여하게 됐어요.
상해, 항저우, 그 다음에 충칭 이렇게 세 군데를 가게 되는데요.
이 한반도에는 그 수탈이 굉장히 심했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임시정부를 중국에다 세웠어요. 이제 저희가 그 100주년 기념으로 그 현장을 밟으러 갑니다.
사실 상하이 홍커공원에 오기 전에는 좀 의미심장한 기분?
일본에게 위풍당당했던 그의 일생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.
해리와 제가 함께 인생샷을 찍어오는 콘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요 계단에서.
중국에서 만나요. 안녕.
여기 오면 이제 노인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셔가지고 우리나라의 탑골공원을 좀 연상케 하는.
배드민턴 하다가도 그냥 발로 하고 이런 것처럼.
그냥 사실 평화로운 공원이에요. 이렇게 평화로운 공원이지만 그때 당시 우리나라는 평화롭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지금은 이제 루신공원, 노신공원으로 이름이 바뀌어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답사를 갔을 때 제일 특별했던 거는 그 안에 매헌이라고 한자로 적혀 있고 거기에 윤봉길 기념관이라는 한글이 적혀 있다라는 것. 그래서 그 공간 자체를 단독으로 만들었다라는 게 굉장히 저는 뭉클했었고, 홍커공원 의거가 한국과 중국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, 이제 그런 면에서 그 장소가 가지고 있는 역사성 굉장히 크고요. 당일 아침에 김구 선생이 교포집에 윤봉길 의사를 데리고 가요. 밥 한 그릇을 먹이는데 이분이 한 그릇 뚝딱 먹는 거죠. 아들 같은 윤봉길 의사, 의거가 끝나고 그 결론이 어떻게 날지를 짐작할 수 있는 그곳에 아버지 같은 그 분을 또 두고 가는 그 두 사람의 심정이 어땠을까를 생각해 보면 그 장소가 갖고 있는 의미는 정말 대단하다 하게 되죠.
상해 임시정부 청사는 지금 남아있는 곳은 마지막 청사입니다. 26년부터 32년까지 있었던 장소고요. 1919년 4월 11일 처음 임시정부가 만들어졌던 곳부터 몇 번을 옮겨온 장소인데 안타깝게도 그 이전에 있었던 청사는 남아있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대단히 안타깝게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여염집이지, 이게 한 나라 정부 청사냐. 이들은 도대체 뭘 했고 그 다음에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이렇게 가난한 곳에서 뭘 할 수 있었을까? 그 좁은 공간에서 그분들이 어떻게 살아갔는지, 그리고 그 어려움 속에서 꿈꿨던 게 뭔지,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이 그 상해 임시정부가 있던 시절에 이제 이곳에서 이제 뭐 장터가 열리기도 하고 그런 골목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.
그 뒤로도 항주, 가진, 그 뒤에 충칭까지 많은 곳으로 옮겨갔는데 다른 임시정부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김구 피난처, 굉장히 흥미로운 장소죠. 상해에 있었던 임시정부 청사보다는 훨씬 더 덜 답답해서 좋아요. 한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. 지켜줄 사람이 없어요. 그래서 그 가흥은 숨는 거예요. 실제로 그 공간에서 그 탈출할 수 있는 2층에 구멍이 있죠. 그럼 탈출하면 어디로 가냐면 배를 타고 나가잖아요. 근데 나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언제 들어올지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런데 여기에 만약에 빨래가 빨간색이 걸려있다. 안전하다. 그 다음에 까만색이 걸려있다. 위험하다. 그런데 그게 계속 까만색이 며칠 동안 걸려있다? 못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럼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운하 속을 다니면서 몇 날 며칠이고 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숨을 수만은 없잖아요. 방법을 찾아야 되잖아요. 그럼 어떻게 찾으면 될까요? 도움을 청해야죠. 누구에게? 중국에게. 어려움을 인식했던 김구 선생이 또 그 옆에 있었던 엄항섭 선생 이런 분들의 도움으로 드디어 장개석을 만납니다. 그리고 나서 우리도 군대를 기를 수 있도록 지원을 받습니다. 진짜 어려운 시기인데 중국 국민당 정부와 손을 잡고 방도를 찾아냈던 거죠. 그러니까 그 장소는 어려움과 희망 이 두 가지를 같이 볼 수 있는 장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정말 살벌했을 텐데 저보상 일가가 정말 발벗고 나서서 생각해 줬기 때문에 5년이라는 시간을 이렇게 몸을 숨길 수 있었던 것 같아.
저는 이만 다른 장소로 가볼까요?
우리는 임시정부의 청사는 자싱이라고 하지 않고 항주라고 하는 이유가 이제 청태 이어사라고 하는 곳, 이제 군영반점이라고 했던 곳 가보셨어요? 거기서 몇 달 못 있어요. 근데 이제 거기로 갔던 이유는 그 상해를 탈출해서 여관으로 간 거예요. 여관. 김구 선생은 피해 있고 그 네 자리를 지켰던 분이 김철, 송병조, 차리서 이런 분들이 이제 정부를 대표해서 서류 싸들고 왔으니까 거기가 청사가 되는 겁니다. 바로 그런 거예요. 근데 거기가 여관이니까.
위험하잖아요. 누가 언제 들어올지 모르고 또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, 그거를 이제 중국 정부에서 물색을 해줍니다. 거기를 지켜주고, 그래서 자리를 잡은 게 호변천 23호에 있는 두 번째 청사고, 거기서는 3년 넘게 있어요. 만약에 그들마저 도망갔으면 임시정부는 없어지는 거죠. 그냥 김구라는 개인만 남는 거죠. 그리고 또 그분들도 잠시 짬을 내서 주변에 또 서호가 아름답게 있으니까 중국의 호수를 보면서 고향 생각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면도 또 거기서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큰별쌤 최태성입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네. 과연 그 시대를 사는 사람들에게 임시정부는 어떤 의미였을까? 너무 놀라운 흔적이 하나 있습니다. 뭐라고 써있죠? 꼬레안. 여러분, 1919년 이 시기에 법적으로 한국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재팬. 일본이라고 써야 되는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여기 살고 있는 이 30여 명은요, 무슨 일이 있더라도 국적만큼은 대한민국을 잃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. 이 실제의 문서와 실제의 사례를 통하니까 소름 돋듯이 느껴지더라고요. 우리 지금 이곳에서 대한민국 3.1운동 우리 기념하고 있다. 감사합니다. 네.
자, 하나, 둘, 셋.
광복군 총사령부 터인데요. 좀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, 총사령 지청천, 그 다음에 부사령 김원봉, 그 다음에 지대장 김학규, 이런 사람밖에 없고 그 밑에 몇백 명밖에 없어요. 나중에 제일 많아졌을 때 한 800명, 900명? 근데 이제 그 당시 한반도에 주둔하고 있었던 일본군은 한 30만 명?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할까요? 그렇죠. 상대가 되나. 우리는 광복군 700명밖에 없고 뭐. 그런데 지금 일본이 곧 패망하게 됐어요. 중국 전체에 우리나라 교포가 400만 명이 있었어요. 그 소식을 들으면 지금 광복군이 움직인다라고 했을 때, 그때 이제 고국에는 여운형을 중심으로 인민위원회나 건국준비위원회가 있으니까 만약에 그들이 저항을 한다면 분위기는 금방 바뀔 수 있는 거죠. 대표적인 게 영국군에서 연락이 와요. 왜냐하면 44년, 45년까지 일본군의 위세가 대단했거든요. 광복군에 뭐를 요구하냐면 일어 영어가 가능한 요원들을 좀 보내달라. 그러니까 그들이 하는 건 뭐냐면 해독을 하는 거예요. 영어로 얘기를 해주는 거죠. 그 다음에 미국 잘 아시는 독수리 작전, OSS와 국내 진공작전을 준비를 했었고, 이들을 통해서 국내에서 싸울 기반을 만들어서 함께 싸운다. 이 작전이었던 거죠. 그럼 우리는 총만 있다면 그들과 싸우겠다. 안타깝게 두 가지. 일본이 우리가 준비했던 것보다 빨리 항복을 했고, 두 번째는 지금 남아있는 일본 사람들 내보내기. 광복군이 모습이 그대로 들어갔다면 우리 국민들 모아서 하는 게 군대잖아요. 국군인데 미국과 소련의 영향력이 개인 자격으로 들어오게 함으로써 안타까움이 있는 장소입니다.
사실은 원래는 요 자리가 아니에요. 바로 옆에 보시면은 요거.
검은색, 흰색 건물 보이시죠? 여기에 작은 2층짜리 건물이었다고 합니다.
그걸 생각하면은 진짜 그때 사람들이 우울증 걸릴 정도로 날씨가 안 좋다고 했으니까.
연화지 청사, 중경에 있었던 임시정부 청사인데 외교적인 노력들, 뭐 카이로 선언에서 이제 한국의 독립을 또 확인을 받아냈던 이런 어떤 중요한 사실들도 있는데, 제일 안타까웠던 건 임시정부 그 계단에서 찍는 사진 있잖아요. 우리 김구 선생을 포함해서 그 요인들이 이렇게 쭉 찍는 사진이 날짜가 11월 3일이에요. 아까 광복은 김구 선생이 서안에 가서 군사훈련 시키다가 갑자기 연락을 받은 건 8월 10일이에요. 그리고 광복이 된 건 8월 15일이잖아요. 그럼 뭐 이것저것 서류 준비하던 9월 달에 들어가면 될 텐데 11월까지 못 들어갔어요. 개인 자격으로 와라 라고 얘기를 한 거죠. 그 과정에서 이제 임시정부가 갑자기 혼란스러웠던 거예요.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거를 못 들어오게 했던 사람은 누구예요? 미국 사람. 근데 임시정부는 누구의 역사예요? 한국. 근데 이제 김구 선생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내가 들어가고 우리가 들어가면 임시정부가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 굴욕적인 조건 속에서 11월 3일 출발해서 그리고 이제 도착을 했잖아요. 김구 선생이 이렇게 화환을 걸고 태극기를 들고 간 사진이 있는데 앞에 사람이 없어요. 비밀리에 들어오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김구 선생은 이제 옆에서 국민들이 흔들면 같이 흔들려고 갔는데 그냥 그래서 그 털털털 들고 들어가는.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중경에는 500명의 임시정부 가족들이 있었어요. 그들은 단 하나의 혜택도 없이 그 다음 해에 부산에 들어가서 미군과 이미 친일의 영향을 상당히 받은 일본 사람들의 검문을 받습니다. 단 하나의 환영 플랜카드도 없어요.
그 어린아이도 있고 진짜 화가 난다 진짜. 아, 뭐 마음이 안 든다.
화상산 한인 묘지 옛터는 가장 안타까운 유적이에요. 우리 독립운동가들, 김구 선생의 어머니, 곽낙원 여사, 조선의용대 출신의 군인들이 이역 만리에서 생을 마감하는데 양지 바른 곳에 무덤을 만들어요. 그런데 갑작스럽게 귀국을 하고 그 귀국 과정도 순탄하지 못한 속에서 이 무덤에 있는 분들을 미처 챙기지 못합니다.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효창원에 있는 그 차리석 선생이라든 조성환 선생 이런 분들도 3년 뒤에 챙겨요. 그때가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 미국에서 들어오라 마라 이러니까 그 상황에서 그 장소를 놓쳐버려요. 그리고 거기가 개발이 돼버리고 그 과정에서 거기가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거죠. 공간을 잃었지만 사실은 역사를 잃은 것이기도 해요.
임시정부 역사가 일정 부분은 좀 단절이 되어 있었는데 우리가 미처 기억하지 못했던 그분들의 45년 이후의 모습도 찾아내는 것. 그러니까 우리는 어차피 또 서울로 가잖아요. 한 번에 못 갔던 그곳을 우리는 한 번에 가는데 그 한 번에 가는 것이 예사롭지 않은 역사적인 배경 속에서 나온 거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전시관이나 청사나 이런 곳들도 가는 거 너무 좋지만 이런 아픔이 있는 장소고 그런 흔적이 있었던 곳이니까 우리 한국인들 얼굴을 만나게 해주면 참 좋지 않을까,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사실 근데 임시정부의 존재조차 모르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. 저는 중경이라는 도시 자체를 몰랐어요, 그냥. 그리고 무슨 피난지 이런 것도 사실은 몰랐죠. 여기 와서 저도 이제 배우면서 여러분에게 이제 알려드리게 된 거죠.
상하이 임시정부는 정말 조촐한 그 작은 건물에서 시작돼서 마지막에 이렇게 중경에서 이렇게 제대로 된 정말 건물, 큰 건물에 임시정부를 꾸리는 걸 보고, 아, 우리가 이제 임시정부는 잠깐 이렇게 임시로 만든 거고 임시정부가 한 게 뭐가 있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광복된 우리나라를 위해서 너무 정말 치열하게 준비하고 있었고 정말 제대로 된 하나의 정말 임시정부였다는 거를 좀 제가 강의할 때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한 것 같아요.
상해부터 항주 그리고 충칭까지 어떤 그 스토리라던가 그 독립운동가 선생님들께서 느끼셨던 감정, 그 역사의 현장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 자체만으로 저에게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.
사진이라는 게 되게 별거 아닌 거잖아. 우리한테는 그냥 인생샷 찍어보자 하고 가볍게 생각할 수도 있었던 부분인데 그 시대랑 지금 우리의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를 연결해주는 좀 매개체가 되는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.
매개체.
하여튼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다. 인생샷을 찍겠다라고 시작을 했지만 정말 많은 거를 느낄 수 있는 이번 여행이었습니다.